학교 종이 땡땡땡 어서 모이자. 계양구민 학생들 모두 모여라 모여! 이번엔 과연 어떤 행복한 정책 소식을 가져왔을까요? 엠씨 혜정의 의상 보면 딱 떠오르는 거 없나요? <laughs> 맞아요. 오늘은 우리 계양구 학생들에게 정말 정말 기쁜 소식을 가져왔답니다. 이번 알쓸계모는 바로 계양구 인재양성교육재단 출범식 소식입니다. 와! 계양구에도 드디어 빵빵한 장학재단이 탄생! 오! 빰빠라밤 빰빰빰 빰빠라밤. 이천이십 년 칠월 일일 모두의 기대 속에 계양구 인재양성교육재단을 출범했습니다. 와! 이천십팔 년 시월 계양구 인재양성 장학재단으로 설립된 이후 백억 조성을 목표로 지난 이천십구 년도 십일월 제일 회 장학생을 선발한 데 이어 올해 칠월 사업 범위를 장학사업 외에 교육혁신지구 및 진로체험사업, 구립도서관 및 계양여성회관의 대행사업으로 확대하여 출범식을 개최하게 됐어요. 계양구의 꿈 많고 재능 있는 청소년들 대상으로 장학금을 전달뿐만 아니라 다양한 장학사업을 발굴 시행할 계획. 작년 십일월 평생학습관에서 가진 제일 회 짜잔! <laughs> 장학증서 수여식에서는 총 서른일곱 명에게 사천육백오십육만 원의 장학금이 전달됐으며 분야별로는 학업우수 장학생 스무 명에게 삼천여만 원, 드림 장학생 열다섯 명에게는 천오백여만 원, 예체능 특기 장학생 두 명에게는 이백만 원을 장학금으로 지급하였다는 사실! 우리 일기 장학생들 열심히 공부하고 있겠죠? 파이팅! 그리고 올해는 상하반기 연 이 회 장학생 선발을 목표로 상반기에는 사월 이십삼일부터 십오일간 장학생 접수를 하였고 제이 회 장학생 총 스물아홉 명을 선발하여 드림 장학생 천오백여만 원, 학업우수 장학생에게는 천삼백여만 원을 총 이천팔백오십만 원의 장학금을 각각 전달 완료했습니다. 오! 더불어 교육재단 출범과 장학증서 수여가 있었던 칠월 일일에는 계양구청 직원 일동이 맞춤형 복지적립기금 천이백구십삼만 육천오백구십 원 전액을 장학기금으로 기탁해서 뜻깊은 자리를 더욱 빛냈다는 사실! 와! 또한 올해 하반기에는 구월 중순경부터 시월 초까지 신청을 받아 십일월 말경 최종 장학생을 선발하여 장학금 사천여만 원을 범위 내에서 지급한다는 기쁜 소식!
선발 분야는 학업 우수, 드림, 예체능 특기 장학생 세 개 분야로 나뉘어 신청 대상은 공고일 현재 본인 및 학부모가 계양구에 일 년 이상 주민등록 주소지를 두고 거주하는 주민으로 학업 우수 및 드림 분야는 고등학교 일 학년 및 대학교 재학생이 대상이고 예체능 특기 분야는 초중고 대학생이 대상이라고 하네요. 우리 계양구 학생들 기회 놓치지 말고 꼭 지원해봐요. 약속! 어때요? 청소년들이 학업에 열중하고 꿈을 키울 수 있도록 계양구의 지원은 정말 꼼꼼하죠? 아주 칭찬해요. 호, 호, 호.
아, 이번 달 하숙비도 빨리 내야 되는데. 알바하기에는 시험 기간이고 부모님한테 손 벌리기에는 좀 죄송스러운데. 아, 저 졸업 포기하고 그냥 취업이나 해야 되나? 아, 오,
뭐야, 뭐야, 뭐야. 왜들 그리 다운돼 있어? 뭐가 문제야? Say something.
마냥 공부만 하기에는 너무 부담스러운 현실이야.
하, 그럴 수 있지. 하지만 걱정하지 말라구. 짜잔! 우리 계양구에는 인재양성 교육재단이 있다규.
오, 계양구 인재양성교육재단?
음, 들어는 봤니? 상반기, 하반기 연 이 차례 학업 우수, 드림, 특기 총 세 분야에 나눠서 선발된 장학생들에게는 고등학생은 백만 원, 대학생은 삼백만 원을 지급한다는 사실!
오, 대박! 오, 대박! 삼백만 원?
음, 장학금 신청! 잊지 말라고!
계양에 필요한 인재 될 거예요!
될 거예요!
든든해요. 든든해요.
우수한 지역 인재들이 장학 혜택을 받고 잘 성장해 자란다면 계양구 발전에도 반드시 큰 힘이 될 거라 믿어요. 자랑스러운 우리 계양 팔백오 년 역사와 미래를 인재양성 교육재단 인재들과 더불어 함께 써나갈 수 있도록 구민들의 많은 관심 부탁드려요. 알아두면 쓸모있는 계양의 모든 정책, 알쓸계모에서 계양구의 밝은 내일을 응원할게요.